안녕하세요. 하루꿀팁입니다. 건강한 식단을 위해 과일과 채소를 챙겨 먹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러나 과일이나 채소의 껍질은 그냥 버리실 수 있으실 텐데요. 오늘은 알고보면 껍질째 먹는 게 더 좋은 과일과 채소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껍질째 먹는 게 더 좋은 식품, 고구마 껍질. 고구마 껍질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면역력을 향상시켜주며 노화 방지인 항산화 물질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고구마를 껍질째 물로 잘 씻어준 다음 먹기 좋게 잘라 오일 드레싱 소스를 뿌려 먹으면 흡수를 도와준다 합니다. 껍질째 먹는 게 더 좋은 식품, 사과 껍질. 사과 껍질에는 장운동을 활발히 해주고 배변 활동에 도움이 되는 셀룰로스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과 껍질에만 있는 케르세틴이란 성분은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예방에 좋으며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껍질째 먹는 게 더 좋은 식품, 단호박 껍질. 단호박 껍질에 포함된 페놀산 성분은 암을 예방해주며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으며 혈당 수치를 낮춰줘 당뇨에도 좋습니다. 단호박을 껍질째 죽으로 만들어 먹으면 칼륨 성분이 몸 안의 나트륨 배출에 도움을 주어 붓기를 완화해주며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껍질째 먹는 게 더 좋은 식품, 포도 껍질. 포도 껍질의 레스베라트롤 성분은 항산화 작용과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콜레스테롤을 흡수하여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육식을 많이 하는 프랑스 사람들의 심혈관 질환이 낮은 이유도 포도를 껍질째 발효시켜 포도주를 만들기 때문이라 합니다. 껍질째 먹는 게 더 좋은 식품, 양파 껍질. 양파 껍질에는 양파 속보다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을 서른 배 이상, 노화 예방에 좋은 케르세틴을 네 배 이상 함유하고 있습니다. 양파를 껍질째 우려 차로 마시면 피부 진정 효과와 양파의 글루타치온 성분이 우리 뇌질환 예방에 좋으며 항암과 당뇨 예방에 도움을 준다 합니다. 오늘은 껍질째 먹으면 더 좋은 과일과 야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하루 꿀팁이었습니다.